안녕하세요. 잇바이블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5장 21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에녹은 65살에 므두셀라를 낳았다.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뒤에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에녹은 모두 365년을 살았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사라졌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신 것이다. 므두셀라는 187살에 라멕을 낳았다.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은 뒤에 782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므두셀라는 모두 969년을 살고 죽었다. 라멕은 182살에 아들을 낳았다. 그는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짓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저주하신 땅 때문에 우리가 수고하고 고통을 겪어야 하는데 이 아들이 우리를 위로할 것이다. 라멕은 노아를 낳은 뒤에 595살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라멕은 모두 777년을 살고 죽었다. 노아는 500살이 지나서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900년 안팎의 수명을 살았다고 알려진 옛 조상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지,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하고 개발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구체적으로 알 길이 없습니다. 그들의 세포 분열과 생명 유지가 어떠했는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신기한 일이죠. 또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어떻게 예배했는지, 우리가 현재 믿고 있는 기독교 신앙이나 유대교, 족장시대의 신앙과 어떻게 닮았을지 그저 궁금할 따름입니다. 그때는 성경도 문자도 없었고 창세기 기록 시기부터도 까마득하게 오래 전 일이기 때문입니다. 에녹, 므두셀라, 노아 같은 조상들의 삶이 어떠했을지 상상하는 것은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미지의 시대에도 어떤 선조들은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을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셋의 아들 에노스 시절 사람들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에녹은 아들 므두셀라를 낳은 뒤 300년 넘는 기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었을지는 모릅니다. 그렇지만 깊고 풍성한 교제를 나누었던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창세기의 나레이터와 히브리서는 그가 죽음을 겪지 않고 하늘로 옮겨졌다라고 말합니다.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와 손자 라멕은 그들의 생애 상당한 기간 동안 아버지이자 할아버지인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과 그 삶의 마지막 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에녹이 하늘로 옮겨진 때로부터 얼마 뒤 노아가 태어납니다. 노아는 할아버지 므두셀라와 아버지 라멕이 생생하게 보고 경험한 증조부 에녹과 하나님의 동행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그분을 경외하는 삶이란 이런 것이라고, 그리고 그 결말은 이와 같다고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그의 인생에 얼마나 깊은 영향을 끼쳤을까요? 결국 노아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도 하나님 앞에 의롭고 흠없는 인생을 선택합니다. 무법천지 같은 세상에서 산 위에 배를 지음으로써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선지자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흠없었던 그의 삶은 세 아들들의 삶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에게 그들이 알 수 있는 방식으로 자신을 드러내시고 그분과 사귀는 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웅장하고 쾌적한 예배당도, 고도로 발달한 신학교육도, 유튜브와 같은 매체도, 심지어는 성경책도 존재하지 않았던 시기였지만 하나님은 신실하게 자신을 알리셨고 그 계시에 믿음으로 반응한 사람들은 주님과의 교제를 이어갔습니다. 어떤 이들은 예배로, 어떤 이들은 일상 속 영적인 교제로, 어떤 이들은 놀라운 기적의 체험을 통해, 또 어떤 이들은 부모나 이웃의 증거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알리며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맞아들이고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인 이들은 삶 속에서 귀한 열매들을 맺어갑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의 생활 속에도 변함없이 찾아와 자신을 알리십니다. 예수님은 이미 오셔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소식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주님이 전하시는 소식을 듣고 그분께 마음을 열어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